안녕하세요. 류자콩입니다. 여러분, 제가요 마시멜로우를 뭐 만들 건데요. 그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그거 땡땡님을 따라했는데요. 제가 한번 되게 먹고 싶어서 따라해본 거예요. 네, 기발한 아이디어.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기발했습니다. 네, 오늘 제가 다 잘랐어요. 이게 너무 많아요. 그래갖고 일단 준비물 소개할게요. 마시멜로우 하고요. 숟가락 2개하고 접시 하나하고 전자레인지 준비해주세요. 먼저 마시멜로우를요 부을 거예요. 제가 숟가락 2개 준비한 건요, 제 친구하고 같이 먹을 거예요. 그래갖고 2개를 준비했어요. 이 정도면 됐습니다. 네, 잠시만요. 네, 잠깐 전화가 왔었어요. 네, 이제 마시멜로 되게 많이 담았네요. 너무 많이 담았어요. 세탁기 소리 정말, 네, 죄송합니다. 세탁기 소리. 해놓을게요. 마시멜로는 정말 맛있네요. 네, 전자레인지에 들고 올게요. 지금 전자레인지 30초 돌렸는데 지금 이렇게 됐어요. 제가 한번. 헐, 완전 젤리. 이렇게 돼야 돼요, 원래. 진짜 양을 많이 넣어서 여러 가지 맛이잖아요. 그러니까 좀 맛있을 것 같은 기분이에요. 찐득찐득한 게 맛있어 보여요. 저는요, 찍어서 먹지 않을게요. 그냥 이대로 먹을게요. 일단 섞을게요. 전자레인지 돌렸는데요. 이상은 없었어요. 그래도 이상은 없었어요. 네, 친구와 같이 먹겠습니다. 야, 이선우.
야.
자, 먹어봐. 네, 일단 친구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 완전 대박이다. 네.
치즈 같아.
치즈. 치즈 같답니다, 치즈.
응. 이거 봐봐. 아까 늘어났어.
야, 이거 좀 끊어봐봐. 끊어봐. <laughs> 네, 지금 이렇게 쫀득쫀득한 게
다 내 거 좀.
진짜 진짜 진짜. 이상으로 마시멜로우, 엄마. <laughs> 마시멜로우. 네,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마시멜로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